안녕하세요. 위암을 앎 채널의 위암지킴이입니다. 위암 수술 후 음식을 삼키기 힘들다면 꼭 알아야 할 정보입니다. 삼킴 곤란은 음식이 걸리는 느낌, 목이나 명치에 불편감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심하면 물이나 침도 삼키기 힘든 증상까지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주요 원인은 위 절제 후 구조 변화, 문합 부위 협착, 신경 손상과 소화관의 운동 저하 등입니다. 특히 전체 위 절제술이나 근위부 위절제술 후에는 문합 부위 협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. 증상이 지속되면 체중 감소, 영양 불량으로 이어질 수 있어 내시경 검사 등으로 정확한 진단이 꼭 필요합니다. 대개 수술 후 1년 정도 지나면 증상이 완화되지만 문합 부위 협착이 있는 경우에는 시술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. 오늘보다 내일 더 건강하시고 지금 이 순간이 가장 행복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